저기까지야, 막 저기.
그러면 쏘면 안 되지. 왜 쏘?
씨발 솔로몬이다. <laughs>
<laughs> 그러면 안 맞을 것 같으면 쏘면 안 되지. DMR이 없으면. <laughs> 그걸 굳이 AR로 쏴야 돼요? 연사로?
와, 존나 솔로몬이시네요 진짜로. 와, 개천재네. 씨발 안 쏘면 되는 거 아니야.
약간 저처럼 현명한 사람들은 그래픽카드 잘 사거든요.
아, 저 돈이 많았어가지고. 아, 저는 막 거렁뱅이처럼 이렇게 막 가격 안 따지거든요. 사고 싶을 때 딱.
아,
그때 이게 최신형이어서.
예, 예.
<laughs> 아, 왜죠? 아니, 구경하려고 뭐 떨어진 거 있어서.
아.
뭐지? <laughs> 씨발, 깜짝이야.
와, 하나도 못 먹었어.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빠르지?
탄 주세요, 빨리. <laughs> 탄 주세요, 탄 주세요. 탄. 나눠 먹어야지, 그래. 맞죠? 탄은요? 저기요?
우와! <laughs>
탄이요.
알아서 사드릴게요.
뭐 막 두드리시네요?
아니, 아니. 아, 이번 판 1등 할까?
아, 1등 해드려요?
아, 빡게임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해야 되겠네.
아,
아, 삼쪽에 삼갑바까지 먹었으면 해야죠.
그죠. 아, 씨발.
아, 제가 뛰어야 돼요. 뛰어가고 뛰어가고.
이거 어떻게 건너가야 하는데, 근데?
뭐야, 저기까지 가야 돼? 저 먼저 가고 있을게요.
오케이.
<laughs> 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. 아, 방금 오시라니까 뭘 굳이 다음 자기장에 온다 그래가지고. 오!
다음요.
오, 진짜.
<laughs> 약간 물미역처럼 떠다니고 있어요. 여기.
애답인데, 소리가?
확인.
나이스. 방금 나이스.
컷.
나이스. 방금 애쉬손의 컷이에요?
아래쪽 없고. 네.
어, 뭐야? 어, 온다. 이쪽 내려와요.
봤어요?
자기가 또 우리 거야. 한 명 붙었다, 여기 앞에. 바로 앞에.
나이스.
나이스.
수고하셨습니다.
나이스. 찰리 갈게요.
<laughs> 되게 빨리 말하시네요.
하나 기절.
나이스.
체키가 말이야, 금방지게, 맞죠?
그니까.
제가 깜짝 놀래켜줬어요.
나이스.
또 깜짝 놀래켜줬어요. 대가리 한 대.
나이스.
새끼 까불고 있어.
그런 거 안 놓쳐, 임마. 하나 더. 아, 저기 있다.
어디?
여기 있다. 바로 앞에 있다.
간죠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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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잡아줘야 잡아줘야 돼. 나이스!
별거 아니네, 씨. 맞다. 간죠.
저기요. 저기.
간죠.
저기요?
뭐 없네? 에? 아, 예, 뭐야.
<laughs>
빨리 와, 빨리. 간죠. 오케이, 아, 안 탔네, 아직. 아, 오케이.
기사님!
오케이. 안 탄 거 확인.
오케이, 오케이.
간죠. 배 운전 잘하세요, 혹시?
아, 아니요?
배 운전을 진짜 개 못하는데. 운전.
아, 내가 하라고? 오케이, 오케이.
운전, 빨리! 빨리!
기사님, 이거 기름이 없어요.
야, 없대니까, 내가. 몇 번을 말해.
어?
어, 진짜.
<laughs>
진짜. 어이가, 세워도 사람 싸운다. 아, 쟤네, 씨. 진짜.
어, 진통제 나이스.
어이가. 약 좀 있나요, 혹시?
아니, 저 하나도 없어요.
뭐 있어요?
저 구상 하나랑 붕대 7개.
오케이.
어, 로니, 박았다, 박았다.
하나 기절.
나이스.
돌에 하나. 약 좀 노나 먹을까요?
없어, 없어, 없어요.
나이스. 개꿀 맛있다.
옆에.
하나 기절.
나무 뒤만 남았나?
예, 나무 뒤.
뛰어줘. 컷. 컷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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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나 구상이 하나도 없어.
내가 다 먹었으니까 없지.
뛴다.
확인.
저는 자기장 아니에요.
네.
대가리 안 돼. 나온다. 나이스!
컷! 컷, 컷, 컷! 컷, 컷, 컷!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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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와, 이걸 1등 하네? 말도 안 돼.